장례에 많은 분들이 위로를 보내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랑으로 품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목사로서 여러분의 성도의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또 큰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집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교회 안에 장례가 있을 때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문상을 가기도 하고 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는 잘 몰랐는데 이번에 상을 당하고 보니까 함께 예배를 드리고 문상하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새롭게 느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하나님의 은혜가 또 거기에 크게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졌고 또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렸을 때 배고플 때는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양이 많으면 좋았습니다. 그죠? <laughs> 배고프니까 이왕이면 많이 먹으면 좋고 양이 많은 것을 최고로 생각했습니다. 제가 전사 때 친구 전사님하고 그 대성교회에서 같이 사역을 할 때 그때 막 고기 뷔페가 나왔을 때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 영등포의 고기 뷔페 집에 가가지고 실컷 먹고 싶어가지고 소화제를 고기다 싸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 <laughs> 둘이서. 근데 이제 지금 먹고 살만하니까 지금은 양보다 질이죠. 이왕이면 맛있는 것. 그래서 맛있는 맛집을 찾아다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전에는 평균 수명이 낮을 때는 조금 더 오래 살고 조금 더 오래 살면 좋겠다, 그게 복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뭐 평균 수명이 남자도 거의 80 가까이 되고 80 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질적으로 잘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저희 장인어른이 94세신데 작년 여름쯤인가요? 이렇게 넘어지면서 이제 뼈를 이렇게 팔다리를 이렇게 다치시고 부러지고 수술하고 그 이후에 이렇게 주님 부르실 때까지 계속 병상에 누워 계셨거든요. 휠체어도 타보지 못했고 걷지도 못했고 참 그게 많이 이제 마음이 아팠는데, 오래 사는 거 중요하지만은 질적으로 건강하게 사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모세가 눈이 흐리지 않았다. 몇 세까지 살았죠? 120세까지. 뭐 여러분들이 120세까지 살지 안 사실지 저는 모릅니다. 근데 하여튼 장수하시면 좋겠는데 모세가 주님 부르신 그날까지 눈이 흐리지 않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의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이 눈이 흐리지 않고 정신이 흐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건강하게 달라고. 근데 그것도 기도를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무조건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지 마시고 조금 더 지혜롭게 하셔서 하나님, 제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제 두 발로 주일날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죠? 그냥 단순히 건강에 복을 달라고 하지 마시고, 제가 평생 주님 이 땅에 사는 동안 주일날 예배를 빠지지 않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얼마 전인가 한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가까운 친구 목사님 교회 권사님이 이제 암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이제 주일날 교회 오셔서 자기가 이렇게 심어놓은 파들을 가져오셔가지고 여러 집사님들 나눠주시고, 그리고 교회 오지 못하시는 집사님 찾아가가지고 꼭 예배 나오라고, 나도 나오는데 집사님 나오셔야죠. 그리고는 이제 저녁에 가서 식구들과 함께 다 자녀들 불러놓고 식사 한번 하시고 그 다음날 가셨어요. 참 그게 귀한 것 같아요. 우리 모든 어른들이 정말 이런 건강의 복을 받으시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부모님들 다 이런 건강의 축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나사로의 세 식구가 있죠. 나사로가 있고 그의 누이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거든요. 주님이 너무 사랑하셨는데 이 나사로가 병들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소식을 듣고도 금방 오시지 않았을 때에 그들이 좀 섭섭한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끝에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믿느냐, 내가 믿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셔요. 죽음 앞에서 주님께 던지신 질문은 믿음입니다. 너희에게 믿음이 있느냐? 네가 믿느냐? 사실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누구나 맞이하게 되어지는데, 죽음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점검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신다는 거예요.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너희에게 믿음이 있느냐? 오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람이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른 질문을 던지면 그 질문 속에서 답을 찾게 되어지고 문제를 해결하게 되어집니다. 인간은 반드시 한 번은 죽어야 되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도, 내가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도, 내 사랑하는 자녀도, 나 자신도 죽어야 되는데, 그 죽음을 맞이할 때에 우리에게 스스로 던져야 될 질문이 있는데, 믿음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분에게 믿음이 있는가? 나에게 믿음이 있는가? 주님은 다른 거 묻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믿음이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믿음이 있느냐라고 하는 이 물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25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께서는 네가 아느냐라고 묻지 않았어요. 네가 알 것이냐라고 묻지 않았고 네가 믿느냐라고 묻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앎을 이야기합니다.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주님께서 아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중요하다, 믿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 믿느냐라는 것을 질문하셨고 뭘 믿느냐라고 묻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데 도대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뭘 믿는 겁니까? 누가 물어보면 당신의 종교가 뭡니까? 그러면 기독교입니다. 뭘 믿습니까? 저 예수 믿습니다 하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예수를 왜 믿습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면 뭐 구원을 얻는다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냥 쭉쭉 하거든요. 근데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주님께서 뭘 믿느냐고 묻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랬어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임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생명이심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물어볼 때 우리 스스로에게 나 자신의 확인해 볼 때 나는 정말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가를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의 최고의 가치는 예수님을 믿는 데 있고요, 그분이 생명이고 부활임을 알고 믿는 데 있습니다. 그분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도 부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시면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생명을 공급하는 자다. 내가 생명이고 내가 너희에게 생명을 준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이다 그랬어요. 빛이 있어야 생명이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명 자체예요. 우리가 믿는 그 예수는 생명이십니다. 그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그 생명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한 번 죽는 사람에게 정하시요. 그 사람이 언제 죽느냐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가 어떻게 죽느냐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사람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 죽음 앞에서 우리에게 최고의 희망이 뭡니까?
죽음의 최고의 희망은 우리가 다시 사는 겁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가 우리의 부활이 되심으로 우리가 다시 살고 영원히 사는 복을 받게 되는 거죠. 다시 본문 한번 25절 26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25절과 26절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자, 여기 보시면 주님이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믿는 자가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고 영원히 살게 되어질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목사다 보니까 장례를 집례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30에 목사가 되어서 이제까지 이제 교회 안에 장례가 있으면 집례하게 되어지는데, 그때마다 제가 이렇게 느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사람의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될까. 같이 가서 집사님, 권사님 너무 힘드시죠. 그리고 함께 그 아픔을 나누는 것은 위로가 되어지긴 하겠지만, 그러나 죽음의 문제를 인간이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겠는가. 제가 부목사 때 이제 교회 묘지가 있어서 그 묘지 주변으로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인가 그 장례를 하면서 그 나무를 보는데 저 나무도 수십 년 수백 년 산다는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인간이 100년도 못 사는데, 그거 보면서 야, 인간의 허무함을 생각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이게 우리 인간의 유한함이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위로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데 그 위로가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생명이다, 내가 너희에게 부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생명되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고, 그분이 우리의 부활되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사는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 이게 진짜 큰 위로구나. 이게 큰 위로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준 최고의 복이 뭡니까? 그분이 우리의 생명 되시는 거죠. 그분이 우리의 부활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행했던 첫 번째 사건이 뭘로 표현되어 있죠? 성경 창세기 3장에 보면 선악과를 따먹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인간이 죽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4장에 보면 그 아담과 하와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이 나오는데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인간의 죽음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5장에 가보면 인간의 족보, 아담 이후의 족보 쭉 나오는데 그 족보의 내용이 뭐냐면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몇 세까지 살다가 죽었더라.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몇 세까지 살다가 죽었더라. 즉 그 족보가 가르쳐주는 것은 뭐냐면 인간은 죽는다는 거예요. 인간은 죽는다. 인간은 죽는다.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죄로 인하여서 죽음을 가져왔어요.
우리가 죽음을 가져오게 되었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 보면 뭘로 성경을 마감하게 되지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끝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되어지고 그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생명나무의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 있고, 약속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죽음을 가져왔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요. 우리에게 부활을 주셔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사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게 뭡니까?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히 산다는 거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히 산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영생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가끔 이제 북한산에 등산을 가다 보면 이제 지난번에도 비봉으로 올라갔는데, 제가 비봉을 갈 때 어디로 가냐면 저 진관사 쪽으로 갑니다. 은평구 진관사 쪽으로 가면 거기가 경치가 좋아요. 그래서 이제 비봉을 쭉 올라갔는데 그 진관사에 들어가려면 바로 앞에 이렇게 냇가가 있는데 개울이 있는데 다리가 하나 있어요. 그 다리의 이름이 뭐냐면 극락교예요. 극락교. 제가 그 진관사를 지나가면서 두 가지 이제 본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는 당신이 부처입니다 써 있는 거 하나. <laughs> 우리 이제 기독교와 다르죠. 또 하나는 바로 극락교라고 써 있어요. 근데 그 극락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뭡니까? 한문으로 아주 극히 즐거운 거잖아요. 그죠? 극히 즐거운 것. 우리가 불교에서 극락이라고 하는데 극락이 뭐예요? 소위 우리가 말하는 천국이잖아요. 근데 그 극락이라는 게 뭐냐면 극히 즐거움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이 세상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세상을 고해라고 표현하죠. 그죠? 고통의 바다, 세상 고통의 바다. 그래서 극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사실 극락이 불교에 쓰는 용어지만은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천국이 어디예요? 극락인 거예요. 영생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달라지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오래 영원히 살게 하셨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까 아닐까? 사람이 죽는다는 게 복인 거 아십니까? 사람이 죽는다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이 100년, 200년, 300년 살면 이 세상은 지옥이 될 거예요. 그죠? 얼마나 악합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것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 나쁜 짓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지옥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죽음을 주셨는데 그 죽음이 징벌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또 다른 은혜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가게 되는 천국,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이라고 했어요. 다시 말하면 그게 뭐예요? 극락인 거죠. 우리가 영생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오래 산다는 말이 아니고 지금 우리의 삶과 다른 영원한 은총을 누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몸을 입혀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몸을 벗으면, 이 옷을 벗으면 우리에게 부활의 옷을 입혀주는데 그 부활의 옷은 병들지 않는 옷이에요. 늙지 않는 옷이에요. 영원히 사는 옷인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게, 영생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 모두에게 말할 수 없는 큰 복임을 우리가 새롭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모세가 시편 90편에 그런 시를 썼어요. 인간의 연수가 70이어 강건하면 80이나 그 자랑거리가 뭐라 했습니까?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거예요. 뒤돌아보면 수고와 슬픔뿐이더라. 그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명이고 구원이고 영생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구원이라는 단어나 생명이라는 단어나 영생이라는 단어나 천국이라는 단어나 결국은 다 같은 거예요. 조금씩 다른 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내가 구원받아도 죄로부터 구원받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사는 거죠. 영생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천국 가는 것이고 새하늘과 새 땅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이 생명, 이 부활의 은총을 마음껏 누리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우리 인간을 산영이라 표현했고 또 예수님을 살리는 영이라 표현했습니다. 이 이야기 뭐냐면 우리의 생명이라고 하는 건 철저하게 하나님에게 의존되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무엇의 빛을 받아서 빛을 발합니까? 태양이죠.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고 지구는 태양의 빛을 받아서 또 빛을 내죠. 그래서 달에게 빛을 비추잖아요. 그러니까 달이 환한 거는 지구의 빛을 받아서 달이 이렇게 환하게 빛을 비추는 거죠. 그죠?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이시고 그 하나님의 생명 우리가 받아서 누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 의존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비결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 주님께서 물으시잖아요. 내가 믿느냐, 내가 믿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다시 본문 25절과 26절을 보시면 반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단어가 있는데 부활과 생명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또 무슨 단어가 있습니까?
믿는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습니다. 즉 믿음의 질문을 하신 이유가 뭡니까? 믿음을 통해서만 영생을 얻기 때문이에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철저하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가 부활하게 되어지고 영생을 믿는 자가 영원히 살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믿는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다르게 표현되어 있어요. 뭐라고 표현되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믿는다는 것과 영접한다는 것은 같은 말이에요. 영접한다는 게 뭡니까? 내 안에 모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거예요. 다시 생명 되신 주님을 내가 모시고 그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36절에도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 그랬고, 요한복음 6장 40절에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의 이 생명과 구원은 무엇을 통해서 얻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 여러분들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보시는 게 뭡니까? 뭘 우리에게 물어보셔요? 너희에게 믿음이 있느냐? 그거 물어보셔. 다른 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믿음을 물어보시고 믿음이 있느냐 그것을 확인하십니다. 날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진짜 믿음이 있는가? 내가 예수를 믿는데 뭘 믿는가? 무엇을 믿는가? 정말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라고 내가 믿고 있는가를 확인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 믿으니 내가 구원받고 나에게 생명이 있고 내가 저 천국에 가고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어질 것이다. 이 구원의 확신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부르실지라도, 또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을 하나님이 언제 부르실지라도 정말 그 속에서 아, 영생한다, 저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죽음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최희준이라고 하는 가수가 계시죠. 돌아가셨나요? 예. 얼마 전에 돌아가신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분이 불렀던 그 노래 가운데 하숙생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목은 아실 텐데 제가 가사를 이렇게 적어보니까 그 가사 내용이 이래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물음이죠. 도대체 우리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라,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가. 강물이 흘러가듯 여울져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벌거숭이, 강물이 흘러가듯 소리 없이 흘러서 간다. 나그네 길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동감이 갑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죠. 우리가 여기서 영원히 살 수 없으니까 인생은 나그네 길이 맞아요. 그런데 이 하숙생이라는 이 가사 속에 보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몰라요. 그래서 정체 없이 구름이 흘러가듯 정체 없이 흘러서 간다라고 허무적인 가사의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목적지를 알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께로 가죠. 천국으로 가죠. 목적지를 아는 인생과 목적지를 모르는 인생은 다릅니다. 여기가 전부인 줄 알고 그냥 여기서 여기에 어떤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목적지를 모르는 인생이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을 알아요. 우리가 만나야 될 분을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물으실 때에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천국을 향한 그 믿음의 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스스로에게 복이 되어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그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혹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이 계십니까? 또 우리 어른들 가운데 이제 몸이 쇠약해지셔서 정말 여러 가지로 하나님 만날 날을 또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분명한 것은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천국 주심을 확신하시고 이 믿음의 길을 걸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